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하얀돼지 주인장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어마무시하게 덥습니다. 더울 때 뭐 삼겹살, 소주, 예, 최고 좋죠. 오늘 하얀돼지 그 메뉴에 100g당 단가를 좀 이야기할까 합니다. 왜? 이렇게 저렴한 집이 없습니다. 고기는 좋은데 저렴한 가성비, 가성비, 갑. 2023년, 2024년 최고의 화두가 가성비 좋은 삼겹살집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 보면은 오겹살 130g에 10,000원, 사케 130g에 11,000원, 목살 130g에 10,000원, 뭐 생삼겹, 녹차, 마늘은 다 100g에 8,000원, 그 100g당 8,000원, 왕갈비 180g에 9,000원. 그래서 여기 이제 100g당 뭐 집집마다 120g 할 수도 있고 110g 팔 수도 있고 150g 팔 수가 있는데, 저희는 뭐 110g, 130g 이렇게 파는, 130g, 뭐 100g 이렇게 팔고 있는데, 이제 100g당 단가를 따져보면은, 자, 모둠 한 판이 100g당 8,571원, 오겹살과 목살은 7,692원, 양념 왕갈비는 100g당 5,000원입니다. 그리고 사케, 우리 하얀돼지 시그니처 메뉴 사케 통삼겹살은 8,461원입니다. 자, 이거 너무 착한 식당 아닙니까? 그런데 소비자분들은 자꾸 가성비, 가성비 따지면서 아직도 하얀돼지를 모른단 말입니까? 아, 정말 답답합니다. 외식 물가 올랐다, 올랐다 생각하지 말고 고기 제일 좋고 저렴한 고깃집에 와서 소비를 해주면은, 하얀돼지가 박 터지면은 주위에서 고깃집들이 하얀돼지가 잘 되는 이유가 뭐냐? 단가가 좋아서 그렇다고 느끼고 자기들도 당연히 단가를 내리지 않겠습니까? 예? 안 그렇습니까?
네, 근데 이게 냉동형이 아니고 생고기인 거를 말씀해 주세요.
다 생고기죠. 지금 냉동 수입 1도 없습니다. 수입 1도 없고, 뭐 국내산에다가 비출이 없는 삼겹살에다가 한돈 소믈리에가 직접 하는데도 이런 저렴한 단가를 할 수 있는 거는 주인장이 직접 초이스하고 직접 정량하고 하기 때문에 이 단가 맞출 수 있는 거고, 제 마진을 줄이는 거죠. 그리고 이게 100g당 9,000원, 10,000원 하는 단가는 서울 단가입니다. 촌에서 그래 팔면 안 됩니다. 촌에는 제가 봤을 때는 8,000원에서 9,000원 사이 팔아야지, 임대료라든지 이런 거 따졌을 때 적당한 거지, 10,000원, 100g당 10,000원 받고 이런 거는 그 폭리입니다, 폭리. 그러시면 안 돼요. 예. 자, 오늘 또 이렇게 좋은 삼겹살, 저렴한 삼겹살로 착한 식당 하얀돼지가 장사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오늘 영업 시작합니다.
네.
돌아.
감사합니다.